맞아요? 여기부터 슉 다 된대요. 그러면 이때 최소값은 어디에서 나온다? 바로 꼭지점에 y좌표값, 얘가 바로 최소값 되는 거겠죠. 그래서 a자리에 1 대입해요. 1 대입하면 최소값 몇 나오겠습니까? 마이너스 2라는 답이 나오겠네요. 자, 에어컨 앞에 있는 학생들 안 추워? 괜찮아? 괜찮아? 예, 추우면 꼭 얘기해요. 아, 선생님 이쪽에 쓱 갔더니 추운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꼭 얘기하세요. 집에 가서 또 감기 걸리지 말고. 자, 되셨습니까? 지워도 되나요? 되나요? 네. 간조풍인가? 저 바람이 선생님에게만 오는 건가 혹시? 예, 거기 직접 안 와요? 바람 와요 안 와요?
와요. 안 와요.
간조풍이어서 얘기하세요. 예, 가장 추운 자리에 있구나. 자, 이 문제 대신요 다른 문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지우시고요. 얘는 산술 기하 평균 없어서 풀 수 없어요. 자, x가 마이너스 2 이상 1 이하에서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 전체 제곱 마이너스 2에 x의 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라는 요 녀석의 최대 값은 이라는 요런 유형의 문제 하나 풀고, 예, 요 파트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지그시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뭐 해주면 되게 좋겠다. 뭐 해주고 싶다? 네? 아, 치환!
치환, 치환.
지금 치환이랬지. 얘. 치환이에요. 요게 덩어리로 똑같은 것이 보이지? 얘 때문에 식이 지저분하지? 그래서 선생님이요, 얘를 치환할 겁니다. 그래? t의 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3. 이러니까 그래프 그리기도 쉽고 덜 편하네. 그러면 내가 요 녀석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려면 x의 범위 말고 뭐의 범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t의 범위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최대 최소 문제 풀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저 녀석을 위해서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요. 예를 들어서 예, 여기가 2야. 그리고 여기가 3이야. 이때 x제곱의 범위를 구하고 싶어요. X의 값이요. 마이너스 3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2예요. 이때 x제곱의 범위 구하고 싶어요. 자, x가요. 하나는 마이너스 2이고 여기는 3이에요. 이때 x제곱의 범위 구하고 싶어요. 요걸 해보려고 합니다. 자, x의 범위가 2 이상 3 이하일 때 x제곱의 범위는 몇 이상 몇 이하가 될까요?
4 이상 9 이하 되겠죠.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일 때 x제곱의 범위는 몇 이상? 9 이상. 여기는? 9 이상 4 이하야?
4 이상
그치. 4 이상 9 이하 되셔야겠죠. 예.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X의 제곱의 범위는 이 상태에서 뭐가 될까요? 뭐? 대답.
4 이상 9 이하.
다른 의견. 아니에요. 이 부분을 애들이 매일 틀려서 선생님이 매일 강조를 하면서 가르치는 부분 중에 하나야. 뒤에 여러 가지 부등식에 나옵니다. 얘는요, 0 이상 9 이하예요. 엥? 왜요, 선생님? 자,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 2하고 3이에요. 요 범위에 들어가 있는 정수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예요. 요 범위에 들어가 있는 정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이에요. 이 녀석들을 제곱한 것 중에 제일 작은 수가 이쪽, 제일 큰 수가 이쪽에 오는 거야. 제일 작은 수 4, 제일 큰 수 9, 제일 작은 수 4, 제일 큰 수, 제일 작은 수 누구?
0.
0. 그리고 제일 큰 수 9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x가요, 요렇게 음수와 양수를 모두 다 포괄하고 있는 그 사이에 있을 때는 제곱수가 항상 0 이상이 된다라는 거, 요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10 중에 9명이 실수를 하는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고로 선생님은 지금부터 x제곱 조금 나중에도 나와. 근데 그때 제대로 대답하길 바래. 배웠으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부터 t의 범위를 구할 거예요. 즉, 우선 x의 제곱의 범위를 구할 겁니다. 몇 이상?
0.
0 이상?
1. 4.
4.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4. 자, 그런데 요 식에서 뭐 해야 돼요? 마이너스 2 해주셔야겠지요? 그래, 마이너스 2 해주면 2 나오네요. 결국 t의 범위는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일 때 최대값 구하시오 라고 문제 나왔습니다. 그래, 아래로 볼록인데 꼭지점의 x좌표 뭔지 구해봐야지. 마이너스 2 a분의 b. 오, 꼭지점이 1콤마로 시작이 되는구나. 자, 그런데 주어진 정의역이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니까 2는 가깝고 마이너스 2는 좀 멀겠죠? 지금 상황이 요런 상황일 거예요. 이때 최대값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만들어지겠네요. 그래, 마이너스 2에 f의 마이너스 2인데 요 값이 바로 최대값이 될 거야 라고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T자리에다 마이너스 2 대입합니다. 4, 마이너스 2 대입합니다. 플러스 4, 그리고 플러스 3. 그래서 최대값은 몇이 나온다? 11이 나온다 라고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패턴의 문제는 치환해서 푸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십시오. 자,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은 다음 주까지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을 제출하셔야 돼요. 양 많습니다.
선생님, 이건 뭐예요?
네?
빈 페이지.
안 한 게 있어?
아니, 빈종이. 빈종이 뒤에 또 있네.
저거 복사되면 안 되는 건데 그게 개념에서 빠졌어요. 우함수가. 선생님께서 25페이지까지만 복사해 주셨는데 끝까지 다 해주셨네? 그거 찢어버리셔도 돼요. 25페이지까지만 정상이고요. 26, 27은 찢어버리셔도 상관없어요. 그거 교육과정에서 빠진 내용이 옛날 과정이어서 선생님이 혹시 나중에 들어갈까봐 제껴뒀는데 예, 선생님께서 그냥 뽑아주셨네요. 선생님! 프린트 뒤에 25라고 적혀있는 건 25까지만 뽑으셔야 돼요. 다 뽑아주셨습니다, 오늘. 네. 예. 주세요. 네. 다 됐나요? 네, 주십시오. 그렇구나. 우함수, 기함수가 빠졌어요. 사실 필요한데 빼버렸어요, 교육과정에서. 이유는 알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단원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7, 8. 선생님, 여러 가지 방정식 교재 다 만들어졌나요? 네. 자, 지금부터요, 우리요, 여러 가지 방정식 배울 겁니다. 네? 선생님, 여러 가지 방정식요? 방정식이. 선생님, 잠시만요. 문제집, 여러 가지 방정식 못 받은 학생이 있어요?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예, 못 받은 학생들 여러 가지 방정식 받으세요. 앞에 서공군도 좀 하나 주세요. 네, 예. 예. 아, 그렇구나. 미안해요. 선생님 주는 거 깜빡했다. 친구들이 뭐라는지 잘 보고 배우세요. 다음 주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거 한번 끄고 시작해요.